네, 안녕하세요. gyakstv 반려견 김규학입니다. 오늘은 와이어 폭스테리어 봉달이의 훈련 영상을 올리도록 할 건데요. 엎드려에 좀 중점을 맞춘 영상입니다. 오늘 처음 엎드려를 배우는 와이어 폭스테리어 봉달이. 네, 엎드려 어렵지 않습니다. 네, 현재 지금 이제 강아지 훈련을 시키는 과정인데 계속 이제 저에게 집중할 수 있도록 저도 계속 움직여주면서 봉달이란 친구가 저한테 계속 집중하고 훈련에 집중적으로 움직일 수 있도록 진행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봉달이란 친구의 성향이 좀 활발해 보이고 약간 산만한 모습이 보이긴 하지만 약간 겁이 있는 친구예요. 그래서 동작 하나하나에 겁이 들어가는 모습을 볼 수 있는데요. 그래서 좀 조심스럽게 다가가고 있습니다. 처음에 이렇게 바로 엎드리는 자세 비슷한 상황이 됐을 때도 계속 칭찬과 간식을 주면서 잘하고 있다는 걸 알려주고 이걸 계속 반복적으로 하면서 엎드려를 유도를 하는데, 지금처럼 계속 겁을 먹고 뒤로 도망갈 시에는 조금 이제 좀 압박을 줘서 강아지가 별거 아니란 동작을 계속 알려주고 잘했을 때 칭찬 보상을 해주면서 그 동작이 무서운 동작이 아니다, 아무것도 아니다 라는 거를 강아지한테 계속 알려주는 거예요.
옳지.
네, 계속 반복적으로 그 동작을 반복해 주시면 강아지가 처음엔 겁을 내더라도 반복되면서 이제 칭찬이랑 간식으로 보상을 받으면서 조금씩 자신감이 생기면서 그 동작을 잘 할 수 있게 되는 거죠. 강아지한테 압박을 주는 과정이 강아지한테도 어느 정도 준비된 시간이 필요해요. 그 지도수, 그러니까 훈련사와 강아지가 어느 정도 신뢰도, 친밀감이 있어야지만 살짝의 압박을 주더라도 강아지가 금방 극복할 수가 있는데, 아무것도 서로 모르는 상황, 그러니까 서로 친하지도 않고 강아지가 훈련에 대한 이해도도 전혀 없는데 압박을 주게 되면 강아지는 거기에서 상처를 받게 되고 더 그 동작을 싫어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조심스러워요. 특히 이제 예민한 친구들이나 좀 겁이 많은 친구들은 그 과정을 좀 탄탄하게 할 필요가 있습니다. 훈련사와 강아지 간의 친밀감, 신뢰도를 더욱 탄탄하게 쌓은 다음에 가르치고자 하는 훈련을 진행하고 그 상황에서 약간의 압박이 필요할 때 압박을 줄 수가 있는 거예요. 아무런 준비가 되지 않은 상황에서 압박을 가하게 되면 강아지도 상처받고 훈련사도 원하는 그런 동작을 이뤄낼 수가 없다는 거죠.
여기. 그렇지. 그렇지. 앉아.
봉달이란 친구도 사실은 보기와 다르게 겁이 좀 있는 친구이기 때문에 새로운 동작 같은 걸 할 때 의심이나 겁을 많이 내는 친구예요. 그래서 조금씩 조금씩 좀 더 신경을 쓰고 도와줘야 될 부분에서 확실히 도와줘야 되는 그런 훈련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